여러분, 2025년 7월 24일 고척돔에서 열린 롯데와 키움의 맞대결, 이 경기에서 시즌 최고의 피칭이 나왔습니다. 롯데의 외국인 투수 감보아가 단 한 점도 내주지 않으며 키움을 압도했는데요. 지금부터 오늘 경기의 흐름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롯데 자이언츠와 키움 히어로즈의 시즌 12차전이었습니다. 롯데 선발은 좌완 외국인 투수 알렉 감보아, 키움 선발은 루키 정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키움은 전날까지 4연승 중이었고 롯데는 전날 패배의 충격을 씻어내야 하는 상황이었죠. 경기 초반 감보아는 1회부터 시속 150km의 빠른 공과 예리한 커브로 키움 타선을 완벽히 틀어막았습니다. 1회 초 롯데는 선두타자 고승민의 안타와 이후 연결된 타선의 집중력으로 선취점을 얻으며 리드를 가져갑니다. 감보아는 7이닝 동안 단 1피안타, 무실점, 탈삼진 7개, 압도적인 투구로 상대 타자들을 요리하며 이날 경기의 승부를 사실상 결정지었습니다. 이번 경기의 또 다른 주인공은 고승민. 3타수 2안타 1홈런 2득점 1타점 2볼넷. 특히 4회 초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팀의 흐름을 끌어올렸고 경기 내내 득점 루트를 이끌며 공격의 핵심으로 활약했습니다. 키움은 정현우가 6이닝 3실점으로 비교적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였지만 공격진의 침묵이 아쉬웠습니다. 7회 말에서야 겨우 1점을 만회했지만 이미 감보아에게 완전히 흐름을 넘겨준 상황. 정현우는 루키임에도 불구하고 깊은 이닝을 소화하며 향후 가능성을 증명했습니다. 결국 최종 스코어는 롯데 4대1 키움 롯데 승리. 승리 투수는 알렉 감보아, 패전은 정현우. 세이브는 롯데의 불펜진이 무실점 계투로 막아냈습니다. 오늘 경기는 감보아의 압도적인 투구와 고승민의 결정적 타격이 돋보였던 경기였습니다. 롯데는 이날 승리로 팀 분위기를 되살렸고 키움은 연승이 멈췄지만 루키 정현우의 가능성을 확인한 경기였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오늘의 MVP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생생한 KBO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야구 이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